한 생각도 일으키지 않았을 때도 또한 허물이 있습니까? 수미산이다. 불기일념 한유가야무 운수미산 운문문은 선도 생각하지 말고 악도 생각하지 말라. 바로 이러한 때 어느 것이 상좌의 본래 면목인가? 불사선 불사악 정당이마시 나계시상자 본래 면목. 육조단경 육조혜능. 상계가 오직 마음이고 마음법이 오직 의식이다. 상계유심 마음법유식. 만약 과거, 현재, 미래 일체 부처님을 알고자 한다면.